안녕하세요, 에코하우스입니다. 오늘 보실 현장은 여월동8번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초등학교 도보 5분, 중학교 도보 5분, 인근 탄탄한 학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는 도보 7분이면 가능하고요. 주변에 할인마트는 다수 있습니다. 7호선 부천종합운동장역이 가깝기 때문에 버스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부천종합운동장역 GTX 호재가 있습니다. 건물 외관은 에코 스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주차장은 1대1 주차가 가능한 100% 주차입니다. 건물 바깥쪽으로는 관리실과 공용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고요. 입구는 보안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무나 들어올 수 없습니다. 현관 입구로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넓은 전실이 있고요. 불투명한 3단 연동 중문 창을 열게 되면 안쪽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좌측으로 보시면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은 커다란 통베란다와 연결이 되어 있는 방입니다. 보일러실이 안쪽 끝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실외기를 놔두셔도 굉장히 깔끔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 쪽에는 거실의 화장실입니다. 거실 욕실은 샤워부스가 들어간 굉장히 널찍한 공간의 화장실이고요. 샤워부스에는 단차가 있어서 물튀김을 방지할 수 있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널찍한 중간방입니다. 정면으로 보이시는 거는 거실 공간입니다. 주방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천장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은 디귿자형 형태로 이어진 싱크대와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나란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안방입니다. 넓은 안방이고요. 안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쪽에는 드레스룸 공간과 화장실이 같이 이어져 있어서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안방 욕실에는 욕조가 들어가 있으며 세면대 아래쪽에는 수납장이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안방 욕실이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 곳은 많이 없죠. 지금까지 여월동 8번 현장 매물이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시간별 방문 예약제를 실시하오니 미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